사실상 이게 무리인데 어쨌든 그 공무원들이 법을 만든 사람들은 충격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항의를 많이 하니까 그 고시, 그 국토부 장관이 구체적인 그 표시 광고에 대해서는 고시사항인데 그 고시사항에 보면 단 의뢰인이 공개되는 것을 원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리동까지만 공개할 수도 있다. 제가 충남 보령에서 충청남도도 제가 연수교육을 하는데 거기는 가보니까 면까지만 공개해가지고 과태료 받았어요. 100만 원 과태료. 면. 시골은 리까지만 공개해도 다 어디 있는 물건인지 다 안돼요. 대부분. 좁으니까. 좀 모순이긴 한데 어쨌든 인터넷에 표시 광고하려면 소재지까지 해야 돼. 소재지. 몇 번지까지 다 공개해버리면 남은 물건 빼고 묻기 좋잖아요. 그래서 손님한테 지번이 공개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. 이런 걸 받아놓으라고요. 확인서를. 그래야 공개 안 해도 된다고. 그러면 실제 공개할 수 없잖아요. 현실적으로는. 지금 현실적으로는 아파트 동호수도 공개 안 하거든요. 매물 정보망에 올릴 때 몇 동, 몇 층까지만 올려놨어요. 몇 층이라고 돼 있으면 사실은 한 층에 보통 뭐 한 세 집, 다섯 집, 최고 많이 살아봐야 7집 이상 사는 데는 거의 없어요. 그럼 찾으려면 찾을 수도 있다고. 층수까지만 공개돼 있어도.